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빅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빅프샵의 두 번째 호텔링 문의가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이제 보통 강아지 고양이도 보시면 호텔링을 많이 하잖아요. 저희도 이제 파충류도 강아지 고양이처럼 어디 뭐 여행이나 아니면은 뭐 출장이나 그런 개인 사정 때문에 파충류를 잠시 어디 맡아둬야 하는데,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저희도 지금 호텔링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진짜 역대급 수량이 들어왔어요. 오늘 들어온 수량이 가고일 gecko가 일곱 마리, 그리고 leopard gecko 여섯 마리에 bearded dragon 한 마리가 우리 매장으로 호텔링을 들어왔는데요. 지금 leopard gecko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쪽에 rack 사이에 있는데 애들이 임신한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leopard gecko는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가고일 gecko만 지금 보이시나요? 와, 진짜 가고일 gecko 수량만 일곱 마리인데 사육장이 어마어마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사육장마다 온습도계가 다 달려있거든요. 채집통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달려있는 걸 보면은 진짜 주인분의 정성이 대단하다는 걸 느껴집니다. 이렇게 많은 수량의 호텔링을 처음 받아봐서 뭐 저희도 뭐 처음에 살짝 당황스러웠는데, 저희는 뭐 거의 뭐 이민 가시는 줄 알았어요. 처음에 엄청나게 많은 수량을 들고 오셔가지고. 근데 사실 그런 건 아니고 굉장히 장기적인 출장인데, 특히 뭐 가고일 gecko나 leopard gecko처럼 밥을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먹어줘야 되는 애들은 집이 오랫동안 비어있으면은 아프기가 쉬워요. 특히 소형종일수록 밥을 자주 먹어줘야 되는데, 안 그러면은 건강에 이상이 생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번 호텔링을 맡기게 되셨습니다. 호텔링 같은 경우에는 개체의 사이즈에 따라서 가격이 전부 틀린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나름 저렴해요. 그래서 혹시나 또 이 영상을 보시고 호텔링을 생각하시는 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세요. 저희가 이거는 전부 주인분한테 촬영의 허가를 받아놓고 촬영을 하는 겁니다. 호텔링도 어떻게 보면은 저희 유튜브의 어떤 한 컨텐츠도 되고, 저희는 이렇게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호텔링 서비스도 하고 일석이조 아니겠습니까? 뭐 가고일 gecko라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 마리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와, 근데 가고일 gecko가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가고일 gecko가 crested gecko보다 작게 자라는 친구예요. 근데 사실 이 가고일 gecko는 밥을 정말 잘 먹어요. 진짜 crested gecko는 밥 먹을 때 보면 막 여기 튀고 저기 튀고 난리 나잖아요. 근데 이 가고일 gecko는 얌전하게 앉아서 밥을 진짜 잘 받아 먹어요. 그래서 지금 보이시죠? 아이가 살이 엄청 쪘어요. 진짜 통통하고 너무 좋습니다. 저는 이런 애들 너무 좋아해요. 왜냐면 건강하다는 증거거든요. 이런 애들일수록 주인분이 진짜 관리를 엄청나게 세심하게 잘해주셨다는 게 느껴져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호텔링을 하는 동안 이제 별탈 없이 저희 매장에서 잘 축양되다가 좋은 시기에 주인분한테 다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너무 이쁘죠? 그리고 이 사육장이 너무 이뻐요. 이게 주인분이 뭐 직접 제작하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사육장이 진짜 이쁩니다.
포맥스랑 아크릴로 제작을 하셨네요. 근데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친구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는 친구는 아까 친구랑은 틀리게 약간 레드 스트라이프인 것 같아요. 레드 스트라이프라서 레드 스트라이프라서 등줄기 쪽에 보면은 이렇게 빨간색 줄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고일 gecko들은 막 crested gecko처럼 막 엄청 날쌔거나 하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기르기에도 훨씬 부담이 없고요. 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진짜 가고일을 너무 오랜만에 봐서 사람들이 crested gecko만 좋아하다 보니까 가고일 gecko가 어떻게 보면 약간 비주류가 됐어요. 근데 가고일 gecko도 실제로 보면 진짜 매력있고 너무 키우기 편해가지고 crested gecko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가고일 gecko를 좀 더 추천드리는 경향이 있어요. 단지 이제 좀 단점이라고 하면은 crested gecko보다는 가격대가 아직까지 높아요. 브리딩이 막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그런 친구들이 아니다 보니까 crested gecko보다는 가격대가 조금 나올 수 있는데, 그래도 사육하는 데나 있어서는 가고일 gecko도 진짜 매력 있는 친구들이라서 한번 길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제 호텔링 들어온 애들 근데 진짜 이쁘다. 진짜 이쁘지 않나요? 이게 전주인분이 너무 잘 키워주셔서, 아, 전주인이라고 하면 안 되는구나. 이게 호텔링을 맡기신 분이 너무 잘 키워주셔가지고 저희가 진짜 더 신경 써서 책임을 들여져가지고 더 신경 써서 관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도 이 조그만한 통에도 이게 달려있어요. 장난 아니죠. 여기도 보시면은 가고일 gecko baby가 들어있고요. 어디 갔어? 네, 가고일 gecko baby가 들어있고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미래가 좀 기대됩니다. 그리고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그리고 야, 가고일 gecko한테 이렇게 큰 사육장을 해주는 분은 전 처음 봤어요. 저 여기도 있습니다. 아무튼간에 이렇게 저희 빅프샵에 지금 호텔링 온 친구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봤는데요. Bearded dragon도 있고 leopard gecko들도 있는데, leopard gecko들은 지금 임신 중이라서 저희가 따로 촬영은 안 할 거고요. 그리고 bearded dragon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적응기예요. Bearded dragon은 베이비 때는 솔직히 말해서 살짝 예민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좀 적응을 해야 될 시기인 것 같아서 저희가 적응을 좀 하라고 사육장에 넣어뒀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좀 빅프샵의 사육장에는 대형종들이 한 마리씩 들어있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빅프샵의 호텔링 서비스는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진짜 뭐 리자몽 같은 애들, 뭐 갸라도스 같은 애들, 아니면은 진짜 막 사나워서 만지지도 못하는 애들, 그런 애들만 아니라면 저희는 언제든지 호텔링 서비스를 다 해드리니까 혹시나 뭐 집안에 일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출장 가시거나 약간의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파충류를 집에 둘 수 없다거나 그러신 분들은 항상 저희한테 연락주세요. 구미, 대구, 그리고 뭐 경상북도 지역권에서는 저희가 호텔링 서비스를 다 받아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